오늘 엄니랑 점심 먹으려고 이제 엄니 모시고 나오다가 저기 옹심이에 전화를 했어요. 검색을 해서 운전하면서 검색을 해서 옹심이를 전화를 친절하게 받으시더라고요. 그때까지만 해도 목소리가 다르시다는 거를 눈치를 제가 못 챘어. 그래가지고 이제 친절하게 주문을 받으셔가지고 받고 나서 이제 딱 옹심이에, 문호리 옹심이에 딱 도착을 했는데, 뭐지? 오늘 개인 사정으로 휴무신 거야. 오늘 원래 노는 날은 아닌데, 이상하다. 아까 분명히 전화를 해서 분명히 주문을 받으셨는데 해서 아니나 다를까 검색을 다시 해보니까 양평 문호리 옹심이가 아니고 양평 옹심이 하다가 전화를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거리를 이제 양평은 여기 또 양평이지만 여기 양평 초입이기 때문에 양평 저기 시내는 좀 거리가 꽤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검색을 해봤어. 해봤더만 20몇 킬로, 거진 30킬로 가까이 나오는 거야. 아, 그래가지고 근데 이게 취소를 할 수도 없고 또 노쇼를 할 수도 없고, 에라 모르겠다, 일단 가보자. 그래가지고 엄니 모시고 이제 차는 안 막히니까 엄니 모시고 이제 신나게 갔죠. 갔어, 신나게. 전화도 안 오시더라고. 그래가지고 전화 오시면 뭐 이렇게 사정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그래서 신나게 가서 이제 가니까 벌써 이제 치웠어. 5분 있다 도착한다 그랬는데 <laughs> 저기 한 최하로 잡아도 한 20분 이상 걸렸겠죠. 그래서 벌써 치웠어. 그래가지고 제가 여차여차해서 문호리 옹심인 줄 알고 <laughs> 전화를 잘못했다. 운전 중이라서. 그래가지고 이제 주문을 이왕 했으니까 안 올 수도 없고 해서 그래서 왔다. 예, 그러니까 아, 사장님이 엄청 친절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저기 버리진 않았다. 뭐 이렇게 안 오시길래 그 점심시간 이래서 그래서 이제 거기 사장님이야 이제 직원분들이 드시려고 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하여튼 새로 해주셔서 먹고 왔습니다. 근데 제가 사장님한테는 말씀을 차마 초면에 못 드리겠더라고요. 예, 그래서 말씀을 안 드렸는데, 여기 문호리 옹심이하고 비교했을 때 같은 옹심인데 조금, 예, 여러 가지 면에서, 예, 양도 조금 부족하신 한 것 같고 맛도 조금 하여튼 왠지 하여튼 뭐 그냥 제 느낌에 제 주관적인 거죠. 예, 그래서 조금 그래도 우리가 키로수로 거진 왕복 한 50km 이상 왔다 갔다 했는데 조금, 예, 좀 친절하기는 진짜 엄청 친절하셨는데, 예, 조금 안타까웠습니다. 예. 친절한 것도 중요하지만 일단 맛도 중요한 거니까. 그래서 제가 같은 옹심인데도 이렇게 맛이 다를 수가 있구나, 그걸 좀 느끼고 왔습니다. 예. 하여튼 그렇게 하시고 혹시 검둥이처럼 주문을 잘못했다, 예, 예, 그렇게 했을 때 잠수 타지 마시고 약속을 지켜주시는, 예, 자영업자들을 위해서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검둥이는 또 황당한 얘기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I'll be back.